정확한 티칭 김대오 영어 강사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천이십삼 년도 고삼 모의고사 어법 문제 이 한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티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이제 시험을 여러분들 보셨겠죠? 일단 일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지금 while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부사절이니까 여기서부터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 근데 뭐에 대한 과학? 행성 그 지구에 대한 그 과학이 <clears throat> 발견될 수 있대요. 거의 배타적이게. 그러니까 여기에서만 발견될 수 있었다라는 거죠. Islamic 어떤 그 이슬람의 어떤 세계에서만. 그렇죠? 지금 일 번의 지금 포인트는 뭐냐면 일 번의 포인트는 뭐냐면 어, 부사 그리고 형용사를 묻는 문제입니다. 그렇죠? 부사는 명사 빼고 전부 수식이에요. 명사 제외 전부 수식. 형용사는 명사만 수식합니다. 명사 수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exclusively가 지금 품사가 뭐죠? 부사죠. 이 부사가 뭐를 꾸며주는 거냐면 be found. 그쵸? 이 동사를 꾸며주는 거죠. 동사 수식하는 놈이 누구죠? 그쵸? 부사죠. 그러니까 일 번 어법 잘 나왔습니다. 이해됐나요? 네. 그 다음에 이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학은 정확하게 우리의 과학과 같지 않대요, 오늘날에. 하지만 이것은 확실히 어떤 선행 이전의 것이래요. 그것에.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활동인데요. 그쵸? 목표를 둔 그 세상을 아는 것에 대해서. 어렵지 않죠. 지금 it에 지금 밑줄이 쳐졌잖아요. 그럼 뭐를 묻는, 포- 묻는 문제냐면 it이냐, 그쵸? it을 묻는 문제냐, 또는 얘가 대명사의 수를 나타내서 them을 나타내는 거냐, 아니면 itself 재귀대명사를 나타내는 거냐 라는 문제입니다. 포인트 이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은 여기서 이십오죠? 좀 해석을 해봐야겠죠? 그 앞에 있는 그 과학, 그 과학은 정확하게 우리의 과학이랑은 다르대요. 그쵸? 이 과학이라는 거죠. 여기서 이십. 근데 이것은 확실히 선행된 거래요. 뭐에 선행된 거래요? 우리의 과학과. 그쵸? 얘가 이제 우리의 과학이죠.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잘 나왔습니다. 만약에 surely antecedent to 이 부분에 이 주체가 만약에 우리의 사이언스고 그리고 그거의 동작을 받고 있는 그 목적어도 우리의 과학이라면 여기는 반드시 itself로 써야겠죠. 근데 이 부분의 주체가 그 앞에 이전의 그 과학이잖아요. 얘의 주체가. 근데 동작을 바, 받고 있는 우리의 과학은 또 다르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단수잖아요. 그러니까 it 잘 나왔습니다. 이해됐나요? 네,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재귀대명사는. 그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한 학교들, 근데 어떤 대단한 학교들? 모든 도시에 있는. 근데 뭐를 포괄하고 있는? 이 지역에, 그쵸? 이러한 대단한 학교들은, 그쵸? 훈련시켰습니다. 뭐를? 수세대의 어떤 학자들, 그러니까 많은 세대의 어떤 학자들, 그쵸? 배출했다라는 거죠. 이해됐나요? 그럼 여기 삼 번도 뭐를 나타내는 묻는 문제냐면 준동사, 정동사를 묻는 문제입니다. 준동사, 정동사. 쉽게 얘기해서 정동사는 진짜 동사고 준동사는 동사의 활용이라는 거예요. 그쵸? 여기 지금 보면은 진짜 동사가 trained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접속사나 어떤 연결하는 그런 접속사가 없다면은 동사는 하나만 나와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커버링 준동사로 잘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나오면 안 되냐면, 그쵸? were covering이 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 이제 were가 들어가면 틀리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were가 들어가면 동사가 두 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쵸? trained 그리고 were covering. 그래서 해석을 어떻게 한다? 얘를 커버하는 그, 그쵸? 도시들 이런 뜻이죠. 이 지역을 커버하는 도시들. 그쵸? 그러니까 굳이 보자면 여기가 뭐가 생략된 거다? which were가 생략된 거다. 근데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그쵸? 어쨌든 준동사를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능동이잖아요. 이 준동사, 정동사 또 포인트는 뭐냐면 이 준동사가 나왔을 때 또 뭐를 판단해야 된다? 능수동을 판단해야 된다. 근데 이 도시가 지금 커버하는 거잖아요. 이 지역을. 능동이니까 ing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covered도 나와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네. 그 다음에 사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은 어, 한번 좀 해석해 볼게요. 거의 모든 어떤 단어들, 그 현대 과학적인 어떤 어휘에서, 그쵸? 그 모든 단어들. 근데 뭐로 시작하는? 이 접두사 알로 시작하는 그런 모든 단어들, 이런 얘기죠. 네. 는 빚진대요. 뭐를 빚진대요? 그것의 어떤 기원을, 이슬람의 어떤 과학에. 그러니까 그것의 기원은 뭐 때문이다 이런 뜻이죠. 뭐 때문이다? 이슬람의 어떤 과학 때문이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 표현을 알아야 됩니다. O, A, to B. 그쵸? B에게 A를 빚지다.
그러니까 A를 빚지는 거예요. B에게. 그래서 A는 B 때문이다 이런 뜻이죠. 참고로 owe 말고 또 뭐를 쓸 수 있냐면 attribute 써도 됩니다. 돌리다. attribute 또는 뭐 ascribe 써도 된다라는 거죠. 예. 근데 여기서는 지금 수일치를 묻는 문제예요. 여기서 주어가 뭐죠? 주어. world. every 다음에 지금 단수 나왔죠? owes. 잘 나왔습니다. 그쵸? 삼인칭 단수고 현재니까 여기 s 잘 나왔죠? 이해됐죠? 사 번은 뭐를 묻는 문제다? 사 번은 수일치를 물어보는 문제다. 그러니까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답을. 네. 그 다음에 사실 이 오 번 문제가 사실 조금 까다롭긴 했는데 왜냐하면 좀 해석을 해봐야 됐었거든요. 여기 어려우니까 여기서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그때 어, 단지 한 오백 년 뭐 이후에 그것이 시작한 이후에 단지 한 오백 년이 넘어서 이후에 그래서 이제 grind의 지금 과거거든요. 원래 grind가 뭐냐 뭔가를 갈다예요. 근데 그 가는 게 어떤 형태로 됐대요? 멈추는 형태로 됐다. 그래서 이 grind to halt를 외워야 됩니다. 많이 써요. 이 halt 자체가 뭐냐면 얘가 멈춤이란 뜻이에요. 멈춤. 이 grind 갈다잖아요. 이 가는 기계가 이렇게 천천히 멈추다 이런 뜻이에요. 서서히 멈추다 이런 뜻이요. 멈춤에 grind 한다 이런 뜻이요. 멈춤에 grind 하다 그래서 서서히 멈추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은 사백 년 이후에, 그쵸? 그것이 시작한 이후 사백 년 이후에 뭐 했다라는 거죠? 이것은 멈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apparent가 해석 굉장히 어렵습니다. Apparent가 두 가지 뜻이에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듯이 명백한이라는 뜻이 있고 이게 완전 또 두 번째는 다른 뜻이에요. 외견상, 겉보기에 이런 뜻입니다. 겉보기. 그러니까 진짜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외견상 이렇게 멈춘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죠. 이해됐죠? 명백하지 않고. 여기서 해석 그렇게 해야 된다. 이거 어떻게 구분하냐? 어, 방법 없습니다. 해석 능력으로 구분해야 돼요. 그렇죠? 여기서는 이 번으로 쓰인 겁니다. 겉보기에 멈추, 멈춘 것처럼 보인다. 그리고 이것은 어, 몇백 년이 될 거래요. 이게 give와 take는 뭐냐면 수를 주거나 빼거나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대략 이런 뜻입니다. 여기 이제 밑에 나왔죠. 네. 몇백 년이 될 거래요. 뭐 하기 전에?
우리가 오늘날 실수 없이 과학으로 뭐 하는 것? 식별하는 것. 그쵸? 해석을 해봐야 돼요. 얘가 지금 주어라는 거죠. 얘가 나타나기 이전에 어디에? 유럽에. 뭐와 함께? 그쵸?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어떤 지금 사백 년이 지금 지났죠? 사백 년이 지난 다음에 어, 멈춘 것처럼 보인대요. 그 다음에 또 몇백 년이 있을 거래요. 뭐 하기 전에? 얘네들이 나타나기 전에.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몇백 년이 있은 다음에 그제서야 뭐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실수 없이 인정하는 그 과학이 나타났다라는 거죠. 문제가 굉장히 어렸었습니다. 딱 한 번만 다시 할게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뭐냐면 여, 여기서부터 다시 해볼게요. 겉보기엔 지금 멈춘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죠. 근데 몇백 년이 될 거래요. 뭐 하기 전에? 과학으로 우리가 실수 없이 인식하는 것이 나타나기 전에. 그러니까 몇백 년이 지난 이후에서야 우리가 실수 없이 과학으로 인식하는 그 무언가가 나타났다라는 거죠. 뭐야? 갈릴레오, 케플러, 그리고 뉴턴. 이해됐나요? 그쵸? 그럼 여기가 before가 뭐로 쓰였냐? 여기서 before가 접속사로 쓰였다라는 거죠. 어, 방법이 없습니다. 해석을 반드시 해봐야 돼요. 그리고 여기가 주어 동사로 쓰-, 나, 나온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를 묻는 문제냐면, 어, 그쵸? that이랑 what을 묻는 문제죠. 근데 여기서 지금 that은 접속사 that밖에 없겠네요. 그쵸? 지금 보면은 얘가 지금 주어가 돼야 돼요. 여기 부분이. 그러니까 첫 번째로 지금 뭐 해야 되죠? 여기가 지금 첫 번째로 선행사가 없죠, 지금. 그리고 두 번째로 뭐 하죠, 여기가? 이 부분이 지금 파란색 부분이 지금 불완전해요. 보면은. 지금 뭐가 빠졌죠? recognize, 얘 타동사예요. 다음에 여기 다음에 지금 목적어가 빠진 불완전한 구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 어떻게 된다? 우리가 과학으로서 인식하는 것, 그쵸? 어, 것으로 해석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뭐 이것, 그냥 뭐뭐인 것, 그쵸? 뭐뭐인 것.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그쵸? 관계대명사 what. 이 관계대명사 what은 포인트 어떻게 본다? 일단 해석이 뭐뭐인 것으로 해석이 되고, 두 번째로 이미 명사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에 첫 번째 선행사가 나오지 않는다. 두 번째로 what 자체가 이미 명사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what이 이끄는, 즉 이 파란색 부분은 무슨 구조가 나온다? 명사가 빠진 불완전한 구조가 나온다는 거예요. 지금 문장 보면은 사실 어느 정도 해석 능력이 없으면은 사실 이 what that도 사실 구분하는 거 쉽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일단 어느 정도 해석할 수가 있어야 되죠. 그 난이도도 지금 상당하고 내용도 어렵기 때문에 답을 조금 고르는 데는 좀 어렵지 않았을까. 근데 이제 문제의 난이도 자체를 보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자체가 어렵지 않았기 때문에 쉽게 오 번으로 또 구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까지 정확한 티칭 김대오 영어강사였습니다.